엉덩이가 힘이 풀려서 뒤로 또는 옆으로 빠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진행합니다.
하는데 어떻게 한다? 상체는 그대로 서 있으면서 허리를 꺾어서 이렇게 기립근만 힘을 잘.
좋아요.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내쉬면서.
이 상태에서 뒤쪽으로 한번 쭉 보내보실게요. 이때 손은 손바닥은 정면으로 두시고
허리 커브 유지하시고 돌아오시고.
Elongation, 자가 축신장이었죠. 허리가 가지고 있는 전만 커브.